오월 십팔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라는 희망과 믿음으로 살아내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므낫세 반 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르우벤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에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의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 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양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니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평화를 위한 소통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이 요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님에게서 받을 몫이 없다 하고 말하면서 당신들의 자손이 우리의 자손을 막아서 주님을 경외하지 못하게 할까 염려가 되어서 우리가 이 단을 쌓은 것입니다. 여호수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 땅에 자신들이 거주할 곳을 마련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명령을 따라서 요단강을 건널 때 가장 앞장서서 건넜던 이들이었습니다. 형제들의 정복전쟁을 위한 자신들의 책임을 다하고 이제는 자신들이 거주할 땅으로 돌아갈 시점이 되었죠. 그런 그들을 불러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오직 주님의 종 모세가 당신들에게 명령한 계명과 율법을 열심히 좇아서 지키십시오. 주 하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언제나 주님께서 지시하시는 길로 가며 주님의 명령을 지키며 주님을 가까이 하고 당신들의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살라는 교훈과 함께 팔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많은 전리품을 그들에게 주면서 여호수아는 그들이 가는 길을 배웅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들의 거주지 길르앗으로 가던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강 서쪽 지역에 강 가까운 그릴롯에 이르자 그곳에 단 하나를 쌓습니다. 그것도 누가 봐도 아주 큰 제단이었습니다. 이때 눈에서 멀어지고 전해진 소문만 듣다 보니 오해가 쌓였던 걸까? 아니면 요단강이란 보이지 않는 마음의 벽이 이미 높아진 것이었을까요? 문제는 제단을 쌓았다는 소식을 들은 요단 서편의 지파 사람들이 동편 지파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서 실로에 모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초지종을 묻고자 하는 소통도 없이 전쟁을 준비하고자 했던 것이죠. 동편 지파 사람들이 주님께 등을 돌리고 우상숭배를 하기 위해서 단을 쌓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중심으로 한 대화의 자리가 먼저 만들어졌고 그들의 노력으로 오해를 풀 수 있었습니다. 동편 지파들이 쌓, 단을 쌓은 이유는 이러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단을 쌓은 것은 훗날 당신들의 자손이 우리의 자손에게 너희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아, 주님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강을 경계선으로 삼으셨으니 너희는 주님에게서 받을 몫이 없다 하고 말하면서 당신들의 자손이 우리의 자손을 막아서 주님을 경외하지 못하게 할까 염려가 되어서 우리가 이 단을 쌓은 것입니다. 이것은 번제물을 드리거나 다른 어떤 제물을 드리려고 쌓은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죠.
더 나아가서 이십칠 절에는 오히려 이 단은 우리와 당신들 사이에 그리고 우리의 자손들 사이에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라고 세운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들이 세운 단이 여호와 신앙을 후대에 전하고 동편과 서편의 형제들이 한 신앙으로 뭉치기 위한 증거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러한 소통의 자리가 만들어져서 그리고 이 소통의 자리를 통하여서 동편 형제들의 말을 듣게 된 온 이스라엘 자손들은 다 함께 기뻐하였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였다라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대화와 소통을 통해서 갈등을 겪게 되기도 하지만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대화와 소통뿐이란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죠. 하나님은 대화와 소통을 통하여서 평화를 이루어 가기를 바라하십니다. 어떤 결과가 주어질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평화는 소통하고 대화하고 부딪혀봐야 가야 할 방향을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노력할 때 분명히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겁니다. 그렇지 않고 단절과 오해만을 앞세운다면 분열의 골만 깊어질 뿐이죠. 오늘 하루 무언가 막힌 곳이 있다면, 오해로 인한 단절된 곳이 보인다면 조금만 노력하셔서 대화와 소통의 자리를 만들어 보십시오. 일상 속 주님이 허락하시는 평화를 누리게 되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거리를 두는 것이 익숙해진 오늘의 삶 가운데 평화를 지키려는 의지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회 곳곳에 막힌 담들이 대화와 소통을 통하여 무너지게 하시고 그리하여 화해의 문이 열려 그 문을 통하여 평화가 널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가족 모두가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 평화로 나아가는 크고 작은 소통의 문이 되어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